쉽게 말해서 운동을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이 인터류킨 십오라는 녀석이 이 피부 세포에다가 이 콜라겐 좀 더 만들어라, 만들어 봐라 하면서 자극을 줘서 이 콜라겐 생성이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운동을 안 하는 사람보다 피부가 더 탱탱하고 건강해 보이는 거죠. 그럼 어떤 운동을 하면 이 녀석이 더 많이 분비가 될까요? 이와 관련해서 흥미로운 논문이 하나 있는데요. 한 육십일 명의 중년 일본 여성들을 A그룹과 B그룹으로 나눠가지고 이 십육 주 동안 사 개월이죠. 일주일에 최소 이 회 A그룹은 유산소 운동을 하고요. B그룹은 무산소 운동을 시킨 후에 혈액을 채취해서 신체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확인한 연구가 있습니다. 결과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나왔는데요. 이 유산소 운동을 한 A그룹은 피부 탄력이 증가하고 진피층의 콜라겐도 증가했죠. 이 B그룹은 피부 탄력 증가와 진피층 콜라겐이 증가하면서 동시에 진피층의 두께도 더 두꺼워졌습니다. 이 연구에서만 보시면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이 무산소 운동, 즉 저항성 운동, 헬스 운동이 피부 탄력을 조금 더 좋게 만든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